안녕하세요. 듬뿍요리샘입니다. 오늘은 호떡 믹스를 이용해서 집에서 치즈빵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선 호떡 믹스 준비하셔가지고요. 거기 있는 잼은 필요 없고요. 호떡 믹스와 이스트와 치즈가 필요한데요. 치즈는 그냥 집에 있는 치즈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고요. 이스트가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서 더 발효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찬물과 뜨거운 물을 섞으셔서 좀 미지근한 물을 만들어 주세요. 이스트가 잘 풀리지 않으니까 미지근한 물에서 이스트를 완전히 잘 풀어주시고요. 여기에 호떡 믹스와 저희가 녹여놓은 이스트 물을 집어넣어 주시는데요. 호떡을 만드실 때는 호떡 반죽은 좀 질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물을 한꺼번에 넣으셔서 반죽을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오늘같이 빵을 만들 경우에는 믹스가 저희 이 반죽이 질어지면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 반죽 정도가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물을 한꺼번에 넣으시지 말고요. 반죽을 하면서 어느 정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조금 조금씩 나눠서 이스트 물을 넣어주세요. 저희 호떡 반죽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되게 나와야 돼요. 반죽 자체가. 그리고 많이 치대 주셔야지만 더 쫄깃한 빵을 만드실 수 있어서 좀 여러 번 치대 가지고서는 준비를 해주시고요. 반죽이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위에다가 랩을 씌우셔서 상온에서 20분 정도 발효를 시켜주세요. 치즈는 원하시는 모양으로 깍둑 설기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1차 발효가 끝났으면 공기를 좀 빼주세요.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반죽 안에 공기가 가스가 어느 정도 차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스 빼기를 한번 해주셔야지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반죽을 전부 다 40g 정도씩 계량을 하셔서 잘라주시고요. 그 안에다가 준비하신 치즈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드는 거를 공굴리기라고 하는데 이 반죽 하신 거를 갖다가 집어넣으셔서 터지지 않게, 공굴리기가 잘 안되면 안에 있는 치즈가 밖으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빈틈없이 치즈 전부 다 집어넣으셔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해주세요. 이렇게 공굴리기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셨으면 이것도 랩핑 위에다가 한번 씌우셔가지고요. 2차 발효를 해주세요. 2차 발효도 요새는 다들 난방을 하시기 때문에 상온에서 그냥 20분 정도 발효하시면 돼요. 이제 2차 발효가 어느 정도 끝났어요. 이거를 오븐에다가 집어넣으셔가지고요. 구워주시면 되는데 저희 이 오븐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만 팬이 있고 밑에는 팬이 없어서 나중에 한번 뒤집어 주셔야 되고요. 빵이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버터나 오일을 좀 발라주세요. 그래야지 빵이 더 촉촉하고 위에 터지는 부분도 없이 잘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 에어후라이에다 하셔도 되고요. 전기 오븐이나 아니면 가스 오븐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발효가 잘 돼가지고요. 빵이 터지지도 않고 지금 색깔도 아주 잘 나고요. 잘 구워지고 있어요. 어느 정도 이제 윗부분은 10분이 다 돼가지고 구워져 가지고요. 앞뒤로 한번 뒤집어 주세요. 2차로 굽는 거는 안 구워져서 하는 거는 아니고요. 색깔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나야지 예쁘기 때문에 뒤집어서 5분 정도 색깔을 조금 더 내주시고요. 이제 빵이 다 완성이 돼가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맛있게 보여드릴게요. 빵이 색깔이 너무 잘 나왔어요. 호떡 믹스로만 드시지 말고요. 이렇게 빵으로 만들어서 드셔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